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오늘은 모자 헤어 준비했고요. 첫 번째 머리, 머리 하나를 모은 상태에서 여기 뒷부분에 그대로 머리 넣어서 완전히 빼주시면 돼요. 머리 하나를 모은 상태에서 오른쪽 공간 사이에 머리 넣어서 빼줄 거예요. 이때 머리를 살짝 느슨하게 잡아서 살짝 접는다는 느낌으로 접어서 그대로 빼주시면 돼요. 완전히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요. 남은 머리 왼쪽으로 가져가 줄게요. 왼쪽으로 가져가서 빼준 머리 공간 사이에 머리 넣어서 완전히 빼줄게요. 완전히 다 빼주시면 돼요. 빼준 머리 잡고 계시면 되고요. 풀리지 않게. 이때 머리 막 허리까지 뭐 긴 분들은 머리 빼주실 때 반만 빼주셔도 돼요. 그럼 머리가 짧아지겠죠. 머리 그대로 모아서 가운데 부분 고무줄이나 머리끈 이용해서 묶어줄 거예요. 묶어주면서 머리 삐져나온 머리까지 이렇게 반만 반 접어주는 거예요. 삐져나온 머리는 반 접어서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대충 마무리 해 주셔도 되고요. 이게 위쪽 부분만 벌려서 마무리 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밑에 부분, 위에 부분 다 벌려서 모양 만들어서 마무리 해 주시면 돼요. 첫 번째 머리도 예쁘게 묶어보세요.